오늘 또 정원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두더지가요, 매일마다 매일마다 하루도 안 걸르고 이렇게 파놓고 있어요. 속에서. 근데 이렇게 파놓은 거를 내비두면요, 뿌리가 들려서 죽습니다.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보세요. 쑥 들어가요. 옐로우 체인은요, 진짜 어느 순간 너무 많아지니까 지면을 다 덮어버려요. 그래서 지피식물이 있죠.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일일이. 근데 저희 집 들고양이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밥 먹여주는데 와서 살기는 하는데 이런 걸 안 해요. 이런 거? 아, 두더지 잡는 거요. <laughs> 옛날에 고양이들은 정말 두더지를 잘 잡았었는데 말이에요. 아, 진짜 이거 일손도 바쁜데 맨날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할 일도 안 하는 야옹이가 따라다니기는 해요. 매일같이 살펴보지 않으면 소중한 화초들, 나무들까지 죽어요. 이건 오늘은 굉장히 양호한데요. 어쩐지 오늘 양호하더라. 엄청 파놨어요 또. 이거 발자국 찍히는 거 보세요. 요럴 때 얘가 드러났을 때 잡초도 뽑아요. 잘 뽑혀요. 외래종 잡초가 요즘은 되게 많아요.
이 파라솔 버베나가 이렇게 그냥 놔두면 떠서 죽어버리겠죠? 이쪽 정원을, 얘는요 꽈리나무예요. 이쪽 정원을 제가 버려뒀던 이유가 두더지 놀이터라서 그랬었습니다. 심으면 뭐를 해요. 두더지가 다 뒤져서 죽여놓는데. 정말 전쟁이에요. 두더지랑 전쟁? <laughs> 정말 깊이도 파놓네. 아, 이쪽은 더 유난해요. 저쪽에 취나물밭도 두더지가 이렇게 놀아서 취나물이 다 죽었었는데 제가 살펴보지 않으면 죽일 수밖에 없게 돼요. 상황이. 오늘 어쩐지 양호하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아마 저희가 무공해라서 두더지가 많이 오는지도 몰라요. 속에 지렁이나 뭐 이런 거 잡아먹으러 다니는 거라면서요. 베르가못도 죽을 뻔했네요. 근데 이상하게 두더지가 뒤져놓으면 흙이 어디로 가는지 밟아놓으면은요, 원래 있었던 평지보다 지면이 내려가요. 참 이상해. 그 흙 어디로 가지? 얘네들 이거 보시겠어요? 크리스마스 로즈 새끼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여기도 있고요. 두더지가 뒤져서 죽을까봐 걱정이에요. 아우, 이 완전히 모래 위에 집 지키지 이게 뭐야. 이렇게 안 해주면 아무리 갖다 화초를 심으면 뭐해요. 아, 요거 보셔요. 구멍. 아, 진짜 뻥 뚫리는 구멍. 새싹도, 아, 원추리 새싹이 나고 있구만. 아, 아, 진짜 흙도 소중한데 이 흙을 갖다 다 어디에서 뒤로 밀어내면서 전진하는 거죠? 흙을. 심은 지 얼마 안 되는 이게 뭐지? 눈향나무인데 눕지 않고 서 있어서 좋아요. 아유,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영상의 소재가 하나 생기네. 아, 이거 안 하면 또 정원 버려져야 되고, 하자니 시간 뺏기고 약이 오르고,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요. 사람이 사는 게 쌓았다 부서지면 또 쌓고 부서지면 또 쌓고 하는 게 인생인데, <laughs> 어떤 사람이 저보고요, 왜 영상 찍으면서 헐떡대냐고 하는데 <laughs> 일을 하면서 찍으니까 헐떡댈 수밖에 없어요. 힘들으니까요. 작년에 처음 도입한 엔드리스 썸머, 저희 집에 한 20주 정도 심었었는데, 작년에요. 작년 가을에 심었어요. 근데 20주 정도 심었는데 요렇게 나온 애도 있는데 한 몇 개는 죽어 있더라고요. 안 나와요, 아직까지 싹이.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봐요. 요즘 사게 되는 수국은 그렇게 당년지에서도 꽃이 피는 신품종을 심으시는 게 꽃 오래 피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요, 조만한 거 어디서 팔기만 하면 조만한 거는 가격도 저렴하니까요. 뭐 비싼 거 3만원, 35,000원, 뭐 5만원 이렇게 주고 엄청 비싼 거 사는 것보다 약간 저렴하게 해놓은 거, 조그만 거 사는 게 좋은데, 문제는 살리기가 조금 큰 게 좋기는 하죠. 다른 쪽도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 유난해요. 배가 불룩 나왔어요. 이렇게 갈라지면서. 아, 진짜 고양이는 뭐 하는 거야.
뭐 두더지가 새벽에만 다니는 줄 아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옛날 아버지들 삽자루 등에 이렇게 걸치고 지켜보시고 앉아서 정말 오랫동안 지켜보시다가 두더지 지나가면 그 뒤를 공격한다네요. 뒤를 막는데요. 두더지 지금 온 곳 뒤. 그렇게 해서 잡고 하시는 걸 봤어요. 저희 아버지도 그렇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두더지가 새벽에만 여기 정말 지난번에 옮겨 심은 지금 얘가 4년차나 되는데 배롱나무, 애기 배롱나무, 미니 배롱나무, 미니 배롱나무는 보니까 애초에 꽃도 많이 달리지는 않는데 낮게 크더라고요. 미니 배롱나무를 계속 공격하고 있어요. 두더지가. 새싹도 나오고 있어요. 너무 많이 죽였던 아픔을 다시 겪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돌보고 있습니다. 아, 두더지요. 새벽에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두더지 한낮에도 뒤지고 다녀요. 속으면 안 돼요. 요즘 두더지가 진화를 한 모양이에요. <laughs> 아, 힘들다. 사상누각? <laughs> 이거 요렇게 해서 요거 보세요. 요거 두더지가 계속 건드려 놓으니까 싹도 나는데 참말 답답한 노릇입니다. 요 녀석들. 그래도 애란이 워낙 강한 아이들이라서 다행이고 뿌리를 손상 안 시키고 뭉쳐있는 그대로 사용했으니까 그냥 굴러 내려와도 그냥 며칠은 살걸요? 물 안 줘도. 아, 빨리 뿌리 잡아야 두더지가 지나가지 못할 텐데 뿌리가 엉켜서. 여기 뭐 어저께 다 해놓은데 왜 싸우냐? 어제도 다 밟아놨던 곳인데 오늘도 쑥쑥 들어가네요. 할 일이 없는 사람은 좋을 텐데 이것도 운동 겸 바쁜데 말이야. 위도상사화예요. 하얀색 피는 거죠? 지금은 가격도 저렴해졌어요. 구근 하나당 2만원씩 주고 샀었는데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더라고요.